어, 반가워. 어떻게 왔어?
네, 오늘 작가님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네.
이번 어, 전시회를 열게 된 김도은이라고 합니다.
네. 첫 번째, 머뭇대던 삶의 기로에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고 해야 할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할 때가 있었다. 안녕하세요. 말하는예술가 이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새 코너 예술전 see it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김도은 작가님 어, 기억장치 사진을 말하다 전시 보러 왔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작가님 예, 전시 소감 어떤지 말씀해 주십시오.
어, 일단 오프닝 때부터 사람들이 많이 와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이런 이렇게 이렇게 또 찍는 그런 이런 것까지 이렇게 하게 되고 너무 부끄럽고, 네, 너무 뿌듯하고 설레고 떨립니다. 네, 근데 이거 십구 세인가요? 이거 술.
아, 괜찮아요. 우리는 굉장히 프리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술도 마시고 이렇게 눈알도 굴리고 할 수 있어요.
아, 저는 저는 커피.
<laughs> 커피 짠. 네. 음, 보니까 굉장히 풍경 사진이 많은데 인물 사진에는 이렇게 관심이 없으신가요?
아, 인물이 좀 제가 스냅도 찍어보고 인물 사진이 좀 여러 개 있긴 합니다.
예.
하지만 이제 이번에 좀, 좀 구성을 하면서 인물은 좀 많이 빠졌고요. 앞으로는 좀 찍을 때 인물 사진도 좀 다양한 방법으로 좀 찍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무슨 카메라 쓰시죠?
아, 캐논 칠십 디를 쓰고 있습니다.
음, 어.
렌즈가, 렌즈가 지금 이사, 이사공오라고 조금, 조금 비싼 가격의 렌즈인데 그걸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제가 제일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이 이 작품입니다. 아, 무지개의 여신이라는 작품인데요.
네.
어, 뭐 흔히들 무지, 무지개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솔직히 무지개를 전체적으로 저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더라고요. 왜 어떤 뜻 같아요?
무지개. 그러나 그 안엔 여신이 있다.
아,
시적이에요.
끝인가요?
끝인가요? <laughs> 너무 단순해요.
아니, 맞아. 비슷한 뜻이 있는데 이 무지개랑 여신은 공통점이 있어요. 뭘 것 같아요?
아름다움,
뭐 아름다움도, 뭐 화려함도
화려함, 어, 다양함?
다, 다 좋아요. 화려함, 뭐 아름다움, 다양함 다 좋은데 여신이라는 게 흔하게 볼 수 없잖아요. 무지개는 저희가 볼 수 있지만 저희가 계속 볼 수는 없고 그런데 사라져버리잖아요. 그래서 무지개 여신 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오, 완전 딥한데요.
예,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근데 이 무지개라는 이 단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우리가 저희 채널에서는 네, 좀 쉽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예, 예.
네. 어, 아, 어, 어. 아, 또, 아, 그런, 의- 어, 그런 의미에서 좋은 제가 추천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이 사진을 막 잘라서 이렇게 나중에 활용해 드릴 수도 있고요.
아, 정말요?
예.
네. 이거 판매 중입니다. 다 지금 몇 개 팔렸어요. 이게 굉장히, 예.
아, 예. 그렇죠.
sellable하고 굉장히, 어,
그런 의미로도 많이 활용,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그런데 전혀.
굉장히 이 전시, 놀라운 전시를 기획하게 되셨는데 계기가 궁금합니다.
오늘의 작가가 제 친구인데요. 좀 같이 지낸 지 얼마 안 될 때? 그때 저한테 대충 <laughs> 사진을 보내는 거예요. 저는 이 아이가 뭘 잘하는지 아니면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을 때 그냥 그 사진을 보고 그냥 순간 느꼈던 것 같아요. 진짜 잘 찍는다. 근데 제가 또 직업이 전시 디자이너니까 또 직업병인 것처럼 작품 보고 이거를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제가 가장 전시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였냐면 전 작품 중에 무제라는 작품 되게 안 좋아해요.
예. 음, 저도.
작가들이 그냥 무제라고 붙여놓은 untitled. 음, 저는 불친절한 게 싫어요. 불, 불친절한 전시가 싫고 친절한 전시가 좋아서 스토리 라인이 있는 전시를 기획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저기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섹션으로 나눠서 음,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윈윈하는 전시.
윈윈하는 전시. 음, 제가 접해왔던 예술가들은 작품을 너무 사랑해서 저작권이나 아니면 어떠, 어디서 액자를 사고 어디에서 이걸 출력을 하고 어떤 용지가 좋고 이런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선, 어, 방향을 설정해주는 사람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전시를 하고 싶다라는 것보다 내 작품을 정말 잘 보여주고 싶은데 모른다. 그러면 언제든지 자문을 구하셔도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자기 전시도 나중에 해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우리 함께 합시다.
네. 네.
의욕은 있는데 할 줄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제가 또 그쪽 업계에 있으니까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텍스트로라도 도움 많이 드릴 수 있어요.
저는요, 디자이너님 작품을 많이 만들고 싶은데 제가 명석이 말하는 예술가잖아요. 근데 그림도 하나 안 그리고요. 그냥 누워서 휴대폰만 만지작만지작 거리게 되더라고요. 이런 저 따끔하게 혼내주시고 같이 전시 이끌어주시도록 해주세요.
어, 근데 그런 할 말 있어요.
네.
지금 도은 씨 전시회도 그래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하고 싶지 않았을 때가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네.
이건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네.
지금의 난 충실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요?
그렇게 빈둥빈둥 노는 것도 이야기가 돼요, 나중엔. 근데 지금 당장에 작품 활동 안 해도 떠오르는 대로 그때그때 하세요.
네. 네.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왜냐면 그거는 떠밀리듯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의욕이 생기면 하세요.
네, 맞아. 네, 그렇게. 안, 각이 안 나와? 너가 먼저 말해야지.
예술 술 마셔도 돼 우리? 너무 낮인데?
야, 맨. 예술은 술이지.
낮인데?
예술은 보리술.
아!
안녕.